유튜브가 없어.
유튜브 자체를 못해?
네.
삭제했어?
네.
화나서 삭제했어? 아이, 왜 화나서 삭제했어?
다시 깔까요?
응,
다시 만들 수는 있는데.
응.
네. 만들어 볼게요.
왜 어둡게 나오지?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즐거운 토요일입니다. 어, 왜 이렇게 어둡게 나오지? 어둡게 나와서 잠깐.
네, 분위기가.
오늘 수업 때 뭐 배워? 오늘은 맘마미아인데, 여러분 이거 봐요. 저 다리 다쳤어요. 다리 다쳐가지고 좀 천천히 알려줘야 될 것 같아. 다리가 길을 가다가 그 길이 좀 움푹 패인 데가 있는 거예요. 거기서 접질러져가지고. 그래서, 그래서 원래는 다리 다쳐가지고 수업을 하면 안 돼요. 집에서 그냥 쉬어야 되는데 어떻게 어떻게 쉬어. 책임감으로 일단 나왔어요. 음, 쉴 수가 없어가지고. 조심하세요, 여러분들. 저도 학원 다녀요. 어디 학원 다녀요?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길 가면서 그 접질러지는 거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. <laughs> 발이 그래서 이렇게 밖으로 있잖아. 이렇게 딱 꺾였어요, 이렇게. 그래서 발 접질러져가지고 아, 미치겠다 진짜. 언제 낫냐. 무슨 대회? 대회 없는데 저희 십이월 달에 쇼케이스 하거든요. 그때 왜 못 와? 쇼케이스. 십이월 달에 쇼케이스 할 때 올 거죠?
네.
우리 쇼케이스, 어. 댓글로 못 온다고 막 그렇게 달았길래.
아, 그래요? 아, 인스타로?
어, 십이월 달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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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왜 은수 없어요? 은수 올 거예요, 이제. 좀 멀리 다니는데 켈리 댄스 스튜디오. 오, 칠레, hello. 은수 이제 올, 은수 오늘 기존반 그 발표 연습 있어가지고. 응. 응?
그 서울 아니에요? 그 쇼, 쇼, 쇼케이스?
어, 서울이에요. 거기 무슨 대학교.
네.
여진이 춤 잘 춰요? 어, 그거 잘 추죠. 살살 춘다고 해도 춤출 때 조심하세요. 이거 조심해야 돼요. 옆에는 천안 마동석입니다. 천안 마동석.
무슨 대회 나가요? 춤 대회 나가나? 아프지 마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조심하세요, 진짜. 전 남자친구도 없는데. 천안 마동석님 너무 좋아. 너무 재밌어요. 진짜 웃기잖아요.
네. 어, 감사합니다. 먹방 일 위.
<laughs>
만들었어요.
만들었어요? 뚜뚜루뚜. 불러주세요. 하나, 하나, 리님. 안녕하세요. 아프지 마세요. 감기 조심하시고 요새 독감도 유행이니까 조심하세요. 감사합니다. 탱구다.
친구 있어요?
응, 탱구였어.
장원영이.
경훈님 무슨, 무슨 검사 받으러 가? 그러니까요. 발 다치는 게 유행인가 봐. 입에 뭐 묻은 게 아니라 약 바른 거예요. 제가 여기 옆 입술도 터가지고, 응, 입술도 텄어. 제가 너무 피곤해가지고. 약 바른 거예요. 약. 닦는 게 아니라 약이라서, 예. 입이 아파요. 입... 감사합니다, 여러분.
여진이 춤 잘 춰요.
음. <clears throat> 선생님 영상 잘 보고 있어요. 너무 춤 잘 추던데요.
저 불러주세요.
저 불러주세요.
여러분, 트진 아니에요.
하나린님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이제 저희 레슨하러 가야 돼서 좋은 주말 보내시고, 저 이거 약 바른 거예요. 네. 인형 안녕 사랑해. 감사합니다.